민지섭은 자경에게 말했다. 아버지가 금치산자 되면 그땐 우리 민씨 집안은 헬게이트가 열리는 거지. 그의 말엔 냉소와 불안이 섞여 있었다. 자경은 깊은 한숨을 쉬며 되받는다. 그러니까 그 전에 유언장을 손에 넣어야 해요. 그게 아니면 우리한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 시각 민강유통의 후계 구도를 둘러싼 싸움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었다. 수정은 선재를 따로 불러내어 은밀하게 제안했다. 김 팀장, 당신이 우리 쪽으로 확실히 움직여준다면 민강의 다음 카드에서 빠질 일은 없을 거예요. 선재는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술잔을 기울였다. 글쎄요, 수정씨. 이번엔 어느 쪽이 진짜 베팅을 했을까요? 회장님은 이제 곧 돌아오실 테니까. 수정의 눈빛은 매섭게 바뀐다. 그럼 아예 돌아오지 못하게 하면 되겠네요? 선재는 잠시 술잔을 내려놓고 그녀를 응시했다. 그 말 취중진담이길 바랍니다. 한편 자경과 지섭은 계속해서 유언장을 찾기 위한 탐색에 집중하고 있었다. 지섭은 민두식의 측근이던 공증 변호사 김씨가 유언장의 복사본을 갖고 있다는 제보를 듣고 선재를 찾아갔다. 우리 아버지 유언장, 김변이 가지고 있지? 지섭의 질문은 곧 협박이었다. 선재는 피식 웃으며 대답했다. 그거 변호사법 위반인 거 알지? 그리고 너 지금 누구 앞길 막을 일 있냐? 지섭은 주먹을 쥐며 물러서고 싶지 않았지만 선재의 눈빛이 심상치 않았다. 유언장은 누가 가지고 있는가? 진짜 권력의 향방은 어디인가? 다시 병원. 민경채는 병실에 찾아온 수정과 격렬한 신경전을 벌였다. 아버지가 계속 누워있기를 바라지. 너. 경채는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친다. 수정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은 채 냉정하게 되받아친다. 회장 자리가 코앞 같지? 그래서 불안해지는 거잖아. 경채는 한 발 앞으로 다가섰다. 내가 뭘 하든 아버지는 절대 널 후계자로 인정하지 않을 거야. 수정은 피식 웃으며 말했다. 그건 두고 봐야겠지. 이제부턴 누가 더 잔인한가의 싸움이 될 테니까. 권력의 무게가 짓누르는 와중에도 태경은 오판술을 찾기 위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마침내 오래된 폐창고를 개조한 듯한 음산한 공간. 한 남자가 태경을 맞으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이제 곧 오실 거예요. 괜찮으시겠어요? 태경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그 사람이 아니면 제 부모님의 진실을 알 수 없어요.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오판술이 등장했다. 수척한 얼굴, 짙은 주름, 그리고 흘러간 시간의 그림자를 온몸에 두른 채. 그는 태경을 보며 입을 열었다. 서로 바쁠 텐데 인사 같은 건 구겨서 구석에 던져버립시다. 이 친구신가? 태경은 굳은 표정으로 대답했다. 네. 오판술 씨를 오랫동안 찾았습니다. 오판술은 담배를 꺼내 물며 말했다. 그래서 뭘 알고 싶은가?
태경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죽음을 말했고 그 배후에 민두식이 있었는지에 대해 묻는다. 오판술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무겁게 입을 열었다. 내가 할 말이 있다면 그건 빚이 아니라 죄의 고백이 되겠지. 하지만 듣고 싶나? 그 순간 태경은 깨달았다. 이 사람에게서 진실을 듣는 순간 지금까지의 삶이 송두리째 바뀔 수도 있다는 걸. 하지만 그게 두렵지는 않았다. 미소를, 서리를, 그리고 자신의 과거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깊은 어둠이 병원 복도를 삼킨 밤, 민두식은 여전히 의식을 잃은 채 누워 있었다. 창밖으로 바람이 불고 병실 안의 고요함을 깨는 것은 심전도 기계의 일정한 리듬뿐이었다. 서리는 그의 침대 곁을 지키며 묵묵히 앉아 있었다. 마음 한켠엔 아직도 식지 않은 분노가 있었지만 동시에 무너진 한 인간 앞에 느끼는 묘한 연민이 존재했다. 그녀가 그를 구하지 않았다면 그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선택이 자신에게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서리도 예감하고 있었다. 며칠 뒤 두식이 기적처럼 의식을 되찾는다. 의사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회장님, 정말 놀라운 회복입니다라고 말했다. 두식은 천천히 눈을 뜨고 주변을 둘러보며 낮게 중얼거린다. 이제야, 이제야 기억이 다 나는구만. 이제야. 그의 목소리는 침잠해 있었지만 눈동자 깊은 곳엔 무언가 결심한 듯한 빛이 떠올랐다. 서리의 얼굴을 바라본 두식은 당혹스러움과 고마움, 그리고 불편한 죄책감을 함께 드러냈다. 내가 당신에게 그런 짓을 해놓고 당신이 날 살렸단 말이지. 권력과 진실, 복수와 정의. 이 모든 키워드는 지금 이 순간 한 지점을 향해 수렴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서리의 차분하지만 날 선 시선과 태경의 단단하게 굳은 의지, 그리고 다시 눈을 뜬 민두식의 의식이 있었다. 모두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누군가는 자신의 과거를 정리하기 위해, 누군가는 권력의 정상에 서기 위해, 누군가는 끝내 밝혀야 할 진실을 위해. 그렇게 29화의 막이 내린다. 그러나 싸움은 이제 시작이다.